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TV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3학년 1학기 5단원 길이와 시간입니다. 오늘은 길이와 거리를 어림하고 재어보기와 그 다음에 1분보다 작은 단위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물건의 길이를 어림하고 확인하기인데요. 자, 예를 들어 사인펜의 어림한 길이를, 자, 어림한 약 15cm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잰 길이가 15cm, 5mm 이렇게 해서 어림한 길이와 잰 길이의 차가 작을수록 어림을 잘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일상생활에서 뭐 물건의 길이를 한번 어림해보고 직접 재어본 활동을 하면 아이들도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알맞은 단어 선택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 버스의 길이입니다. 자, 버스가 예를 들어 12일 때 단위가 뒤에 뭐가 오는 게 가장 알맞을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버스의 길이가 12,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면 우리가 그래도 친숙한 자의 길이인데 12 이 정도인데 12라면 조금 더 길겠네? 오, 그러면은 버스의 길이는 이거는 장난감 버스겠다. 근데 실제 버스의 길이는 센티미터보다 긴 단위이기 때문에 아, 미터가 되겠구나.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집에서 약수터까지 거리. 보통 집에서 약수터까지 거리는 약 5분에서 10분 이상 걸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미터의 단위는 1, 2분, 3분이면 걸어가죠. 그런데 5분에서 10분 사이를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가깝다 하더라도 그러면 보통 2km의 단위가 되겠네요. 미터면은 집에서 바로 나가자마자 약수터잖아요. 몇 발자국 떼면 그러면 이거는 어울리지 않죠. 알맞지 않죠. 약수터는 그래도 5분에서 10분 정도는 걸어가야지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2km, 킬로미터 단위가 알맞는 것 같습니다. 알맞습니다. 자, 칠판의 긴 쪽의 길이는 자, 예를 들어 자, 10cm라고 예를 들었게요. 오, 자, 학교에 있는 칠판을 생각했을 때 센티미터 단위보다 훨씬 길겠구나. 아, 그러면은 미터의 단위겠구나. 아, 이거를 3으로 하겠습니다. 3. 미터의 단위가 알맞겠습니다. 자, 그 다음 빨대의 길이. 빨대의 길이는 우리가 집에서 밥을 먹을 때 쓰는 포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포크보다는 좀 더 길죠. 그렇기 때문에 포크가 보통 10cm 좀 더 길죠. 그렇기 때문에 해도 포크의 길이는, 빨대 길이는 15에다가 미터 단위도 아니고 킬로미터 단위는 더더욱 아니고 그러면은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밀리미터 단위였다면 밀리미터 단위 1cm보다 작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맞지 않습니다. 밀리미터 단위는. 연필심의 길이. 연필심의 길이는 요게 연필이 있다 했을 때 이 정도의 길이입니다. 그러면은 센티미터보다 작은 단위입니다. 그러면은 보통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4밀리미터. 이렇게 어림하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길이를 어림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센티미터를 어림할 수 있도록 길이를 알려주시면 되겠고, 그다음 미터, 그 다음에 킬로미터가 어느 정도의 거리인지를 아이들한테 뭐 예를 들어 약수터를 간다던가, 그 다음에 뭐 우리 집에서 조금 떨어진 마트를 간다던가 걸어서 한번 가는 것도 좋은 것 같고, 미터 단위는 그냥 저 100m 되는 거리, 학교 가는 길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학교를 같이 가면서 아, 이 정도는 100m야, 이 정도가 200m야, 100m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어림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준을 아, 우리 집에서 학교 어느 정도까지 거리가 100m이구나 라는 거를 많이 반복해서 알려주시면 아이들 어림하는 데 도움 될 것 같고, 센티미터가 그래도 가장 쉽죠. 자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걸어가면서 그 다음에 길이를 직접 재어보면서 아이들한테 많이 연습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1분보다 작은 단위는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는 분과 시만 우리 공부했었죠? 자, 초바늘이라는 것은 초바늘이 자, 작은 눈금 한 칸을 가는 동안 걸리는 시간을 1초라고 합니다. 1초. 1초. 그러니까 우리 시계에는 바늘이 아이고. 자, 바늘이 3개 있습니다. 자, 얘는 길쭉한 거, 길쭉한 거는 분바늘, 분. 그 다음에 짧은 거, 시바늘. 그 다음에 길쭉하지만 가느다란 거, 얘를 초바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고, 자, 바늘은 3개 있기 때문에, 자, 시바늘 예를 들어, 1, 2, 4, 5, 7, 8, 9, 10, 11. 자, 예를 들어, 자, 1시 30분입니다. 1시, 자, 짧은 바늘입니다. 30분, 긴 바늘입니다. 1시 30분, 예를 들어, 20초로 갈게요. 20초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20초? 이렇게. 자, 얘를 좀 더. 2시. 그렇죠. 좀 더. 그렇죠. 2시. 아, 1시. 1시. 1과 2 사이에 1시 30분 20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눈금 한 칸을 1초라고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바늘이, 이 가느다랗고 긴 초바늘이 한 바퀴를 돌면 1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1분은 60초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작은 눈금이 60개 있기 때문에 1분은 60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겁니다. 여기다 지우겠습니다. 얘를 지우고 몇 초를 몇 분, 몇 초로 나타내기. 자, 90초는 60초보다 30초가 더 긴 시간입니다. 자, 여기에 60초는 1분이 되겠죠. 1분 60초라고 했으니까 그럼 30초가 더 있네요. 그럼 90초는 1분 30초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자, 4번 몇 분, 자, 몇 분, 몇 초를 몇 초로 나타내기입니다. 예를 들어 자, 1분 50초가 있습니다. 1분 50초. 자, 1분보다 50초가 더 긴 시간이죠. 자, 1분은 60초입니다. 50초가 더 있기 때문에 얘는 더해주면 110초가 됩니다. 자, 몇 초를 몇 분 몇 초로 나타내고 몇 분 몇 초를 몇 초로 나타내는 방법을 설명하였습니다. 자, 초 알아보기는 1분보다 작은 단위인 초, 그리고 초가 초반을 한 바퀴 돌면 1분이 된다는 거. 몇 초를 몇 분 몇 초로 나타내고 몇 분 몇 초를 초로 나타내는 방법은, 이것은 아, 1분은 60초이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3학년 1학기 5단원 길이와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